오랜만에 광명역에 왔는데 여기 온 이유는 모교를 방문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사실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 출입 금지라고 들었는데 들여보내줄지는 모르겠어요. 가자마자 입국컷 당하면 어떡하지? 저 의왕에 있는 경기외고 가주세요. 경기외국어 고등학교. 그 한세대학교 근처에 있는데.
아, 그쪽에 있어요?
네네. 와, 학교다. 여기 단풍 진짜 예쁘네. 학교는 진짜 거의 졸업하고 처음 오는 거니까 몇 개월이야? 십 개월 만에 왔네요. 근데 원래 여기가 가을에, 가을에 이렇게 단풍이 예뻤었나? 유튜브 각 잡아야 돼. <laughs> 야.
거기서 투어하고 싶은데 뭔가 눈치 보여가지고.
지금 쌤들이
아, 그래. 조심히, 조심히. 그래도 너네 짝투배는 만나서 버리고 이제.
네네.
어. 그러면
현진쌤 인사해주세요. <laughs> 제 삼 학년 때 다녔어요.
안녕하세요. 유나 채널 이름이 뭔가요?
저요? 저 아링가링이요.
아링?
아링가링.
아링가링 화이팅! <laughs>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laughs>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홍보를 좀 잘해줘야 되는데, 유나.
아, 웃겨.
어.
예, 이제 이거, 이, 이제 경기외고 애들이 보면은 난리 나겠다. 조회수 오르겠다.
어.
현진쌤을 썸네일로 해야겠다.
아, 그래? 아, 그러면은 경기외고 김현진 선생님 이렇게 하면 되겠네.
<laughs>
검색돼야지. 경기외고 채널도 있어.
아, 지, 어, 진짜요?
어. 어, 경기외고 채널 만들었어, 오늘.
거기서 막 설명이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응. 어, 맞아. 그래서 좀 재미.
급식. 오늘 급식 뭐지?
어, 얘네 요즘 그
매운 등갈비구이.
후리가케즈.
어, 맛있겠다.
추억이다.
저녁 먹고 가면 오반가?
야, 여기서 먹으면 내가 민폐야.
야, 우리 시골 아, 시골집 가야지.
오늘 에이에스엠알. 여기는 제 친구인데요. 제 친구를 소개해볼게요. 자, 이 친구는 제 고등학교 친구인데 저랑 삼 년 같은 반이었어요.
맞아요.
사실 제가 고등학교에 있는 친구는 다 삼 년 같은 반이에요.
자, 이름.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유나의 베스트 프렌드 엄하늘입니다.
여기는 저 얼굴 이렇게 가려. 서지연이에요. 얘도 제 베스트 프렌드인데 사실 저희 반은 다 제 베스트 프렌드.
영일은 영일밖에 친구가 없거든요. 재밌어요. 역시 맨날 수업 끝나고 기숙사 들어오는 길에 노을을 보면서 신세를 한탄했었지.
맞아. 진짜 죽겠어.
얀. 과연 나는 이 영상을 편집할 때 이 영상을 보고 기억을 할지. 자, 여기서부터 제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모자이크 처리로 들어갈 거고요. 자, 이름.
어, 에인젤. 어, 신 princess로 해줘.
아, 오케이. 이름 신프린세스.
응.
나이.
나이 이십.
나이 아, 새침대기네.
<laughs> 이십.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이번에 한 번에 다 마시자.
계속 마시세요.
울지 마요.
손병호 게임 하자.
갑자기?
누굴 하면 매기고 싶나 봐.
아니야.
앞머리 있는 사람 접어. 네.
지금 마스크 걸치고 있는 사람 접어. 어, 어.
코트 안 입은 사람 접어.
야, 한국으로 대학 간 사람 접어. 예.
일본으로 대학 간 사람 접어.
야, 이거 너무 저격 아니야?
너가 저격했어, 완전. 경기외고 졸업한 사람 접어.
어.
어, 같은 거 마시는데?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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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우리도 이거 원샷 할 거였어.
수미 이거 원샷을 하라고.
아, 왜?
야, 근데 나 이렇게 마시고 너네 집에서 너 다음날 토할 수도 있어.
괜찮아.
우리 뭉치면 똥도 싸고 또 <laughs>
화장실 두 개라며.
아,
<laughs>
쉬도 싸는데 왜?
미안해. 뭉치가 나랑 종이 달라. 나는, 나는 인간이고 걔는 개야.
괜찮아. 야, 야, 한국이었어. 막 이거 병샷이야. 소주 병샷이야.
야, 맞아. 나 소주 반병도 못 마셨었어, 졸업식 날.
난 진짜 개술찌였어.
울려. 우리, 야, 너 그때 두 잔 마시고 간 거 알지?
야, 너네는 맨날 마시잖아. 진짜 한 번, 한 달에 진짜 마실까 말까라니까?
맨날 안 마셨는데?
나도 한 달에 마실까 말까야.
나도야. 나도야. 짠.
오늘의 식사. 오랜만에 까르보를 만들어 왔는데 베이컨이 없어서 그냥 집에 있는 스팸 비슷한 걸로 만들었어. 맛있다.
페달등 조여주시고 브레이크 확인하고 시작할게요.
오늘의 식사. 오랜만에 까르보를 만들어 왔는데 베이컨이 없어서 그냥 집에 있는 스팸 비슷한 걸로 만들었어. 맛있다.
페달등 조여주시고 브레이크 확인하고 시작할게요.
조용히 뒤돌아. You better go. 이렇게 내 맘에 넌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아, 힘들어. 이제 운동을 열심히 했으니 오늘 피티도 하고 어깨랑 가슴 운동 열심히 하고 스피닝 두 시간이나 했으니까 근손실이 오지 않게 단백질 쉐이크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바나나 맛이랑 초코 맛이 있는데 항상 초코 맛만 먹어봤는데 오늘은 바나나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안녕. 여러분도 운동 열심히 하세요.
랜드마크? 유명한 정자역 카페거리. 거기서 찍어.
야, 근데 정자역은 왜 정, 이름이 정자야?
유나, 네가 생각한 정자가 아니야.
그 정자가 아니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